너무 떨리네요. 유애나 여러분 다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무릎을 베고 누우면 아주 어릴 적 그랬던 것처럼 머리칼을 넘겨줘요. 그 좋은 손길에 까무룩 잠이 들어도 잠시만 그대로 두어요.
진짜
노래를 잘하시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지금 눈물 나. 진짜. 역시 가수 닮았네요.
눈가가
진짜 너무 잘 불렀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눈가가 지금 좀 촉촉해진 소라 언니 최애곡은 뭔가요?
아 진짜 감동 받았어. 네, 저는 누아랑 같이 하나 좀 준비를 했어요.
맞아요. 챌린지 타임.
좋아하는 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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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시. 귀여워요. 오, 육, 칠, 칠, 오. 오!
안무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너무 너무 귀여운데 노래를 또 유애나 분들이 불러주셨어요.
그니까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그러면은 은진 언니는요? 저요? 왜 웃으시죠? 아, 왜 웃으세요?
왜, 뭐가
어, 네. 아, 귀여워서요?
뒤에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뒤에도 뒤에도 얘기해볼까요?
어, 여기가 최고다. 반응 너무 잘하시는데?
은진 언니의 최애곡은?
저는요, 저는 이지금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 저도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래를
네, 가볼게요. 이 하루 일찍은 우리 눈부셔 아름다워. 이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우 whatever. 감사합니다. 최고야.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엠씨 은채 씨도 좋아하는 곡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굉장히 이 노래가 아이유 선배님과 너무 찰떡이라고 생각해서 좋아하는 노래가 하나 있는데요.
뭘까요? 네.
삐삐라는 <laughs> 아주 귀여운 노래가 있잖아요. 같이 다 같이 불러주세요.
네.
오, 육, 칠, 팔.
Yellow C E R D 이제 너무 눈치범이야 P.
아, 아, 우, 귀여워요.
이제 너무
오! 와!
구호가 장난 아닌데?
최고다. 저희가 아무래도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의 콘서트다 보니까 굉장히 진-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유애나 분들이 저희 긴장을 풀어주시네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유애나분들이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희도 또 같이 놀고 싶은데 그렇지만, 그렇지만 저희는 이제 돌아가서 아이유 선배님이 빨리 나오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빨리 갔죠? 맞아요.
아무래도 그죠?
시간이 너무 빨리 갔네요.
유애나분들 기다리실 테니까 저희는 이제 자리를 비키려고 하는데 그 전에 선배님한테 응원의 한마디
네.
오!
해주세요.
해볼까요, 저희가?
<laughs>
네, 정말
아이고.
네.
정말
제가 선배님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네. 같은 유애나로서 정말 이렇게 게스트로 초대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고백하는 시간은 아닙니다.
네. 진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네, 남은 공연 정말 화이팅 하시고 유애나 여러분들도 남은 공연 아주 즐겁게 즐기다가 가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정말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도 엄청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이유 선배님 콘서트인데 저희 무대도 같이 잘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저희가 떠나기 전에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요. 처음으로 들려드린 곡은 저희가 지금 활동 중인 이지라는 곡이었고요. 두 번째 곡은요, 아마 지금 여기 계신 모든 유애나 분들과 또 아이유 선배님의 마음을, 지금의 마음을 표현한 곡이 아닐까 싶은데요. 뭘까요?
네, 심장이 붐붐붐 뛰는 노래. 붐붐붐 뛰는 노래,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